육이오 이전에 일어났던 이승만의 농지개혁, 그것을 반대하던 사람들이 했던 말이 뭔지 아시나요? 우선 세가지 전제를 깔겠습니다. 이 채널에서 전직 대통령을 언급할 때는 그냥 이름으로만 말하겠습니다. 고 이승만 전 대통령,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이렇게 전직에다가 돌아가신 고인의 경우 그것까지 붙여 말하면 부를 때마다 삼음절이 팔음절이 됩니다. 좋아하는 대통령인 경우 이름으로 불렀다고 해서 존중하지 않아서 그러는 게 아니니까 감안해서 봐주세요. 두번째로 악마화하지 않겠습니다. 악마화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고 양극단의 진영 논리 중 어느 한쪽이 되어야 하거든요. 요즘처럼 한쪽 극단에 붙어 악마화하기 쉬운 세상이 없습니다. 까기만 하면서 악마화하는 걸 원하신다면 저 말고 다른 공급자들 쌔고 쌨습니다. 저는 되도록 전직 대통령을 얘기할 때 공과 과 중에 공을 조명하려 합니다. 최소한 공과 과를 함께 다루고 싶습니다. 전자제품 하나를 사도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는데 좋은 점 사십구, 나쁜 점 오십일이라고 해서 좋은 점 사십구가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좋은 점 사십구를 나쁜 점 오십일이 상쇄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도 아닌데 좋은 점은 아예 지워져서 영이 돼버리고 나쁜 점 오십일이 백이 돼버리는, 그렇게 편갈라서 모든 것을 말아먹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그런 시대인 것 같아서 다르게 해보려 합니다. 마지막으로 과거로만 다루지 않을 거예요. 과거의 일이 현재에 적용되면 어떻게 될까 고민하고 상상해 볼 텐데요. 기독교인이라는 관점도 있고 저라는 개인의 한계가 있으니까 누군가에게는 끄덕거릴 만한 이야기고 누군가에게는 개소리일 것을 알고 있습니다. 논리와 근거를 갖춘 반론은 환영할게요. 전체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정도로 가볍게 봐주셔도 좋겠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공부할수록 이승만은 공과 과가 명확한 사람 같습니다. 과에 대해서 모르는 게 아닙니다. 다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을게요. 포커스를 흐트러뜨리고 싶지 않습니다. 공 중에서도 농지개혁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남북한 모두 다른 먹고 살 거리가 거의 없었고 농업만 있었습니다. 농업 종사자가 팔십 퍼센트에 육박했어요. 그리고 지주와 마름과 소작농이 있었죠. 오늘날로 치면 건물주와 관리회사, 세입자일 수도 있겠고 회사에 대입하면 원청과 하청, 회사원일 수도 있겠습니다. 건물 가치와 보유 채수에 따라 건물주도 다 같은 건물주가 아니듯이 지주들 중에서도 대지주가 있었습니다. 이들을 일컫는 말로 만석꾼이 있었죠. 쌀 만석이 나오려면 대략 이백오십만 평 정도의 논을 소유해야 했습니다. 당시 국가 지디피의 대부분은 쌀이었고 남한의 일 년 총 생산량은 천오백만 석가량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만석꾼 소리 들으면 남한에서 대략 부자순위 천 위 안에 들었던 겁니다. 대지주 중에 대지주도 있었겠죠. 정부 수립 후 토지조사를 한 정부 관료가 이런 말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여섯 명의 대지주가 전국 땅을 좌지우지하더라. 지금으로 말하면 재벌급인 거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빈부격차가 끔찍한 수준이었습니다. 아까 전 국민의 팔 할 정도가 농업 종사자였다고 했죠? 그 중에서 무려 팔십육 퍼센트가 소작농이었습니다. 먹고 살만한 자작농은 거의 없었고 자기 땅이 조금 있다 해도 대부분 소작지를 해야 했습니다. 그 와중에 마름들의 횡포가 엄청났고요. 소작료, 그러니까 땅을 빌려 먹고 살 소득을 올린 것에 대한 대가는 최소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최소가 오 할이었고 육 할, 칠 할, 팔 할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대사회에서 하청회사가 많이 떼먹을수록 실제로 일한 사람 수입은 줄어드는 것과 또 건물 상가를 임대해주고 손님이 늘어 매출이 늘자 임대료를 올려 것과 비슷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당연히 빈부격차는 심해집니다. 지주는 가만히 있어도 온갖 사치를 하고 다녀도 재산이 불어났고 소작농들은 그나마 쫓겨나면 아예 먹고 살 길이 없어지니까 대지주를 하늘같이 모시며 마름에게는 절절 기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북한이 토지개혁을 실시합니다. 그 유명한 무상몰수, 무상분배인데요. 개인당 만 오천 평 이상의 땅은 국가에서 무상으로 몰수해서 무상으로 분배했습니다. 이 소식은 남한 사회에도 급속도로 전파됐는데요. 당시 농민들이 어떻게 살았냐면 소작료 최소 오십 퍼센트 주고 나면 남는 게 없어서 쌀 네 가마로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의 가족이 일 년을 살아야 했다고 합니다. 뼈 빠지게 농사지어서 최소 오십 퍼센트, 최대 팔십 퍼센트 주고 남는 걸로 먹고 사는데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보릿고개 오면 소나무 뿌리 캐먹던 그런 시절입니다. 사람은 다 자기 이익에 따라 행동합니다. 그때 당시 대부분의 농민들은 인생 자체가 울분에 차 있었을 것이고 전쟁이라도 나면 휙 하고 넘어갈 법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토지개혁을 실시합니다. 여기에는 자신과 연합관계였던 한민당과의 권력투쟁과 미국과의 역학관계가 작용합니다. 한민당은 내각 책임제를, 이승만은 대통령 중심제를 원했습니다. 구십칠 년 디제이피 연합처럼 총리와 내각의 절반인 장관 여섯 명을 한민당 몫으로 하는 걸로 합의하고 대통령 중심제가 되었지만 이승만은 대통령이 되자 자기 마음대로 총리를 임명했고 내각에도 사실상 한민당 몫은 한 명만 임명합니다. 당시 한민당은 지주 세력에 기반한 정당이었는데요. 여기서 시대적 맥락이 하나 더해집니다. 남한 단독정부 수립 이전 미군정 입장에서 지주들은 눈엣가시처럼 불편한 존재였습니다. 미국은 공산주의의 확산을 막기 위해 남한을 놓을 수 없었는데 그러려면 농민들의 마음을 사야 했습니다. 미국은 자국의 잉여 농산물을 수출하려 했습니다. 공급량이 많아지면 가격이 감소하죠. 식량 수입이 늘어나면 지주들의 영향력이 줄어들었겠죠. 그래서 그들은 반대했습니다. 이런 맥락이 쌓여 있었을 때 북한의 토지개혁 소식이 들려온 것이고 미국 입장에서도 이승만 입장에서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승만은 토지개혁을 위해 농림부 장관에 조봉암을 임명했고 농림부는 개혁안을 만듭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시 농사용 땅값은 평균 생산량의 일 점 오 배였습니다. 연 이억 원어치 쌀을 생산할 수 있는 땅값이 삼억 원이었던 것이죠.
정부가 이 땅을 사서 일 점 이 배 값에 농민들에게 팝니다. 삼억짜리 땅을 시세보다 저렴하게 이억 사천에 파는 것입니다. 지불할 것이 없던 농민들이기에 십 년에 걸쳐 수확한 것에서 일부분을 떼어 땅값을 정부에게 갚는 설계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전에는 소작농으로서 지주와 마름에게 바치고 나서 겨우 먹고 살 수만 있었던 농민들이 자작농으로서 매년 이억 원의 수입을 올리면 천사백만 원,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를 떼고 팔십팔 퍼센트를 자신의 수입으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기반이 생기고 나서야 이후 산업화의 여건이 갖춰지는데요. 어떻게든 농사지어 자식 하나는 대학까지 보내서 공부시키는 부모가 생겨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농림부안은 당연히 국회 내 지주 세력이 격렬하게 반발하였고 결국 국회에 상정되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민당은 조봉암을 관사 수리비 유용이라는 명목으로 고발했는데요. 나중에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지만 가짜뉴스 만드는 사람들이 뭐 그런 거 신경 쓰나요? 일단 개혁하자는 사람 얼굴에 똥칠하고 보는 거죠. 결국 조봉암은 장관직에서 물러납니다. 한민당은 새로운 법안을 제출합니다. 아까는 정부가 일 점 오 배에 사서 일 점 이 배에 파는 거였잖아요. 이제는 정부가 세 배에 사서 세 배에 파는 것으로 바뀝니다. 이억짜리 땅을 육억에 사서 육억에 팔고 십 년간 상환합니다. 매년 육천만 원씩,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씩 내는 것으로요. 확실히 아까 안보다 농민들의 이익이 줄어드는 방향으로 설계되었죠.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상황이었고 결국에는 이 안으로 통과가 됩니다. 그리고 육이오가 터졌습니다. 농지개혁안이 유의미하게 작동했는데 만약 이것이 아니었다면 대부분의 소작농 입장에서는 이념이고 뭐고 상관없이 지주와 마름에게 대부분의 소득을 뜯기면서 사는 것보다 북한식 공산주의 체제가 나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지킬 것이 없으니 군대에 지원해서 싸울 필요성도 못 느끼겠죠. 그런데 이미 남한의 농민들도 자기 땅이 있는 상태가 되었으니 지킬 것이 있는 동기부여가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가담하면 땅을 준다고 해도 이미 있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집단 농장이 아닌 개인 토지의 형태로요. 이승만의 농지개혁은 경제정책인 동시에 안보 정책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경계해야 할 것은 부자는 무조건 나쁘다는 극단의 일반화입니다. 좋은 회사, 좋은 사장님, 좋은 건물주가 분명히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록을 살펴보면 좋은 지주, 좋은 대지주도 있었습니다. 좋은 마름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거시경제를 보면 빈부격차로 인해 나라의 미래가 없던 상황이었단 겁니다. 자, 여기까지 과거입니다. 현재로 돌아와 볼까요? 최근 본 뉴스 중에 장병 숫자가 부족해서 고도비만도 현역 판정이 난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장병 수가 왜 줄어들까요? 출산율이 줄어들어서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출산율은 영 점 칠 퍼센트, 출산 이전에 결혼을 해야 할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 결혼한 지 오 년 안 된 신혼부부는 백삼만 쌍, 아마 이천이십삼 년 통계가 나오면 백만 쌍이 무너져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결혼은 왜 안 하냐에 대해 이런저런 분석이 많은데 다 맞는 말이겠지만 핵심은 경제적 이유입니다. 일자리 때문에 수도권 벗어나고 싶어도 어렵고 사람이 몰리니 수도권 땅값 집값은 비쌀 수밖에 없고 허세와 허영이 가득해서 아파트 사는 사람만 사람인 것 같고 임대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무시하는 풍조도 생겨났고 덕분에 휴거, 휴먼시아 거지 같은 멸칭이 초등학생들 사이에서도 유행한다고 하고 그때 대지주, 지주, 마름, 소작농 마냥 사람들 소득 격차는 이렇게 벌어졌고 그러거나 말거나 부동산으로 돈 버는 게 모두가 선망하는 가치가 되고 아이들의 꿈이 건물주가 되고 전세 사기로 수많은 피해자가 발생해서 자살까지 해도 한참 동안 제대로 해결될 기미도 보이지 않는 이천십삼 년 보통 사람들의 삶은 천구백사십오 년 죽지 못해 살아가던 소작농들의 신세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절대적 빈곤율은 그때와 같지 않지만 사람이 연명하려고 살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자, 이런 현재에서 북한이건 중국이건 일본이건 상대가 누가 됐건 만약 지금 우리나라에 전쟁이 난다면 의욕적으로 싸우고 싶은 사람은 얼마나 있을까요? 출산율 일 점 삼으로 현재 우리나라의 두 배에 달하는 일본이 최근 내놓은 저출산 대책의 골자만 봐도 경제성장의 과실이 젊은 층에 분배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정책 꺼내면 좌파, 빨갱이, 포퓰리즘 소리 듣죠? 이런 오늘날의 현실에서 대부분이 농업 종사자이던 그 시절과 산업과 경제구조가 달라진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에 이승만의 농지개혁이 시대를 보정해 적용된다면 어떤 정책이 시행될까요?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 이승만을 좋아하고 영웅화하려는 사람들이 물론 실거주 수요 실정에 맞춰 많은 보완이 이뤄져야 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승만의 농지개혁 정신을 닮은 현대판 농지개혁인 종부세 같은 것이나 소득격차 해소를 위한 동일노동 동일임금, 원청과 하청, 대기업과 중소기업 임금격차 방지, 최저임금 상향과 같은 정책과 법안에 빨갱이, 좌파 딱지를 붙이며 악마화하고 개거품 물며 반대한다는 점입니다. 신기해요. 장로 대통령이라고 이승만을 영웅화하면서 국가 전체의 이익, 국민 전체가 함께 살만한 나라를 만들기 위한 농지개혁도 칭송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현실로 올 때는 반공 이데올로기만 가져와서 기독교와 결합시켜 기독교는 반공이며 우파라는 등식을 만들어내고 거기에 한 끗이라도 다른 의견을 내면 낙인을 찍어버리는 공산당 홍위병, 이슬람 원리주의자들 같은 행태를 반복합니다. 육이오 이전에 일어났던 이승만의 농지개혁, 그것을 반대하던 사람들이 했던 말이 뭔지 아시나요? 당신 빨갱이 아니냐. 종교를 정치에 가져다 붙이는 사람, 좋아요. 좋은데 최소한 말은 되게, 역사적으로 논리적으로 정합성은 있게 그렇게 주장해야 하지 않나 싶은 요즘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하냐고요? 휘년은 말할 것도 없고 한국사의 망국의 핵심인 서울공화국, 부동산 공화국을 신봉하는 사람들에게 선지자 이사야는 화를 선포합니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현대인의 성경 번역이 좋아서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집과 땅을 계속 사들여 다른 사람이 살 공간도 남기지 않고 혼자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들 식으로만 말하면 사실 이승만은 좌파이고 포퓰리스트이며 빨갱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논리와 근거를 갖춘 반론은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